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이달의 소녀 구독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
아! 오늘 생일인 <laughs> 이거를 쓰고 한번 오빛과 함께 이렇게 초를 한번 불어볼까 합니다. 회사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요. 지금 이 뒤에 이 찰랑거리는 은갈치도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감동이에요. 감사합니다. 자, 케이크 과연 뭘지. 오, 케이크 냄새. 제가 아직 아무것도 안 먹어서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. 오! 케이크 짱 예뻐요. 나 이렇게 화려한 케이크 처음 봐. 우와. 초를, 아이고, 이렇게 LOV, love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어떻게 예쁘게 꽂지? <laughs> 자, 제가 이렇게 꽂았어요. 근데 이 프레임이 화면이 너무 가까워서 내가 이렇게 케이크 여기 있고 내가 이렇게 보이는 데서 이렇게 할 수가 없네. 이 식탁이 좀 낮아가지고. 자, 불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생일 축하 to me, happy birthday to me, 사랑하는 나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와! 일단 초를 빼고 뭐부터 먹어볼까요? 보라색, 여기 민트색, 초코, 노란색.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요? 댓글에 파란 거부터 먹자? 민트인 거죠? 이게 약간 오레오랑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이 파란색이. 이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비주얼은 상상이 안 가는 맛이에요. 파란색 케이크를 제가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음? 음?
근데 이거 먹고 치아 파란색 되는 거 아니지? <laughs> 이거 맛 특이해요. 약간 그냥 크림치즈네. 저도 크림치즈 엄청 좋아하거든요. <gasps> 파란색 혀가 됐어. <laughs> 근데 맛있어요. 자, 그 다음 보라색 케이크를 한번 먹어볼게요. 약간 단호박 느낌인데? 고구마 케이크네. 이거는 비비 언니가 좋아하겠다. 비비 언니도 고구마 좋아하잖아. 자, 다음. <laughs> 다음 노란색. 이 케이크 <clears throat> 위에 옥수수가 올려져 있거든요. 과연 옥수수 케이크인가? 왜 케이크에서 피자빵 맛이 나지? 왜 소세지 피자빵 맛이 나지? <laughs> 다시 파란색 케이크로 입 정화 좀 할게요. <laughs> 제가 약간 그런 걸 되게 안 좋아해요. 뭐라 해야 되지? 비주얼이랑 그 맛이랑 비슷해야 돼. 똑같아야 돼. 뭔 말인지 알죠? 비주얼은 정말 달고 뭔가 그런 맛일 것 같은데 먹었더니 짜! 그럼 그 언밸런스 해가지고 그게 좀 저는 거부 반응이 좀 있어요. 자, 마지막 초코. 이건 뭐 비주얼이 초코니까 초코 맛이겠죠. 오, 안에 무슨 크림이 있는데? 시럽 같은 거?
<laughs> 제 취향은 파란색 케이크입니다. 이 초코가요, 초코 맛이긴 한데 약간 불량식품 맛이 살짝 올라오네요. 뭔 말인지 아는 사람. 저는 끝맛이 별로다. 자, 이렇게 케이크 리뷰는 끝이 났습니다. 민트 초코 아니에요. 크림치즈예요. 그래도 이 케이크 저는 태어나서 처음 받고 이렇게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정말 준비해주셔서 감사해요.